안녕하세요. 핵밥 시흥능곡점 점주 윤소라입니다. 아, 직장 다니고 있었고, 네, 직장 다니다가 퇴사를 하고 아이들이 어, 아직 많이 어려서 가게를 차리면서 아이들을 좀 케어를 하려고 매장을 알아보게 <laughs> 되었습니다. 아무래도 직장 다니다 보면 어, 월급이 이제 한정적이고 한데 이제 그거보다는 더 벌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있어서 이것저것 알아보다가 어, 이제 덮밥이 어, 일 인 메뉴로도 좀 괜찮아 보이고 어, 좀 신선했고 어, 당시에 알아보던 상권에서 어, 이런 종류의 밥집이 별로 없어서 그래서 하게 되었습니다. 어, 근데 처음부터 다 어려웠었던 것 같은데 어, 그런데 이제 본사에서 많이 이제 도와주시고 이제 오픈할 때부터 교육도 많이 도와주시고 슈퍼바이저님, 네, 그런 분들도 마-, 이제 많이 도와주시고 하셔서 크게 어려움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처음에, 어, 상가 알아볼 때부터 처음부터 도와주셨어요. 부동산 많이 돌아보다가 이제 여기 자리가 괜찮았는데 권리금이 좀 셌어요. 그랬는데 이제 이원일 과장님이 이제 같이 돌아다녀 주시면서 이제 권리금도 많이 깎아주시고 여기 자리 잡는데 많은 도움을 주셨어요. <laughs> 처음에 원래 오천만 원 권리금 얘기했었는데 이원일 과장님 덕분에 이천만 원 정도 깎았습니다. 원래 장사가 잘 됐어서 잘 모르겠어요. 크게 와닿지는 않는 것 같아요. 백만 원 이하로 벌어본 적이 없어요. 아이템 선택하실 때 핵밥 괜찮은 것 같고요. 일 인 가구가 먹기에 괜찮고 혼밥으로 괜찮고 뭐 남녀노소 뭐 젊은 층부터 나이 드신 분들까지 다 드시기 괜찮은 메뉴라고 생각해서 창업하실 때 핵밥으로 추천드립니다. 여기 능곡동에서 가장 맛있는 덮밥집으로 거듭나겠습니다. <laughs> 화이팅!